안녕하세요. KOSTI 무역안보 크리에이터 김태향입니다. 오늘은 KOSTI에서 발간하는 이슈 리포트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주제는 중국의 러시아 제재 회피 지원 동향입니다. 바로 알아볼까요? 미국 국가정보국은 중국의 지원이 러시아의 전쟁 수행 능력에 기여한다는 보고서를 발표하였습니다. 중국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러시아의 석유, 가스, 기타 에너지 수입을 확대했으며 금융 시스템을 이용해 러시아의 서방 국가 제재 회피를 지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은 러시아와 경제관계를 강화 중이라며 러시아의 서방 제재와 수출 통제 회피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중용도 장비의 핵심 기술을 이전할 뿐만 아니라 항법 장비와 전투기 부품 등을 러시아 방산 업체에 공급 중입니다. 또 중국은 러시아산 석유 및 가스를 수입하고 러시아와의 교역 시 자국 통화 및 금융 인프라를 확대하며 러시아와의 교역 관계를 강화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주목할 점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러시아와 중국 간의 무역 규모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중국의 러시아 수입은 14% 증가, 러시아의 중국 수출은 43 증가하였으며 특히 3월에서 12월까지 러시아는 핵심 부품 총액의 72%를 중국에서 수입해 국 의존도가 전년 대비 크게 증가하였습니다. 러시아 현지 생산 제품은 일부분에 불과하며 대부분 중국에서 재수출, 경유 및 선적을 통해 러시아로 수출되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분야별 교역 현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석유 및 가스입니다. 러시아는 2022년 제재 전 서방 국가에 수출했던 석유 및 가스를 제재 이후 중국으로 수출하며 중국 수출 비중이 크게 증가하였습니다. 2022년 전년 대비 러시아는 중국의 LPG를 2배 이상 수출했으며 3월에는 중국이 인도를 제치고 러시아 석유 최대 구매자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현재 서방의 대러 해운 제재로 인해 러시아는 서방의 해운 서비스 이용이 금지되어 중국의 유조선과 해상보험을 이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마이크로칩입니다. 현재 러시아는 제재를 회피하기 위해 홍콩과 중국의 무역회사를 통해 다양한 경로로 마이크로칩을 수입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기업 간 합법적인 거래를 통해 중국 등에서 마이크로칩을 수입 후 러시아 유령회사가 재구매하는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미국산 기술을 접목한 외국 기업의 제품 거래를 정확히 추적하는 것은 어려움이 따르기 때문에 수출 통제 시스템에 허점이 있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특히 중국, 홍콩 등 3국 수출 시 최종 사용자 확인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또한 대러 제재 강화를 위해 기업의 준수 노력과 국가 간 협력이 필요하며 제재 품목을 KIS 코드로 통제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있어 앞으로 해당 문제에 대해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KOSTI 홈페이지 이슈 리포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